네, 오늘 공부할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먼저 저희가 빌립보서를 공부하기 전에 빌립보 교회 청년부가 어떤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빌립보서를 사도 바울이 왜 썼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본 후에 이 빌립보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빌립보서는 그 유명한 4개의 사도 바울의 옥중서신 중에 한 편인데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던 시간 가운데에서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 청년부를 향해서 썼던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 편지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게 성경책 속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성경의 한 책으로 느끼지만 쉽게 말하면 대준이가 저한테 쓴 편지가 여기 실린 거예요.
음.
네, 대준이가 감옥에 간 거죠. 나쁜 짓을 <laughs> 한 건 아니고 대준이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너무 열심히 하다가 감옥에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영원교회 청년부에 있는 저를 너무나 생각하고 저에게 우리 준모 선장님 믿음생활 잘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하면서 이제 편지를 쓴 게 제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를 공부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성경 공부가 끝나는 시간에 꼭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은 무엇이냐면 저희 인생 가운데 각자 다 이제 힘든 영적 암흑기가 있을 수 있고 또 혹은 내 인생 가운데 뭔가 취업을 준비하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대학교 입학을 준비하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을 잃은 상황이라든지 되게 힘든 순간 또 초라해 보이는 그런 시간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나의 자신을 바라볼 때 뭔가 남과 비교할 때 내 친구들은 뭔가 다 취업해 있을 수 있고 내 친구들은 뭔가 잘 지낸 것 같은데 나만 뭔가 위축되는 상황 같은 그런 시간일 때가 저도 있었는데 사도 바울은 오늘 그러한 시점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위로를 받아야 하고 남들에게 더 도움을 받아야 될 것만 같은 상황 가운데 있던 사도 바울이 어떻게 오히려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오히려 주변에 있는 청년들을 도전하고 권면하고 격려해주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참 신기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자기의 삶 가운데 가장 인생이 힘든 암흑기, 사람들과의 연락을 단절하고 싶고 혼자 이렇게 굴속으로 들어가고 싶을 시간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사람들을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들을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을 향해 기도할 때 기쁨과 감사가 넘쳐서 그것을 주체 못해서 편지까지 이렇게 쓰는, 이렇게 어떤 우리의 기본적인 생각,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이런 행동들을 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그 원인이 뭘까를 오늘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이 사도 바울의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네. 빌립보서. 우리 빌립보가 일단 영혼교회 청년부처럼 빌립보교회 청년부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도를 엄청 많이 그려서 잘 알고 있죠. 여기가 버킷리스트 터키예요. 터키와 이제 이 그리스 유럽 여행 갔다 오신 분. 이번에 가지 그리스 안 가요? 아, 터키 안 가죠? 아, 저 이번에 여름방학 때 이제 터키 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가요. 근데 이제 이 그리스를 가는데 바로 빌립보라는 도시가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따라다라다라. 터키와 이 터키는 아시아와 유럽을 이어주는 관문의 역할을 하는 나라가 바로 터키예요. 이쪽부터 이제 러시아 쫙 해서 아시아고 이 그리스부터 이제 다 유럽인데 바로 이곳입니다. 아시아와 유럽으로 육로를 통해서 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거점 도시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빌립보라는 도시였어요. 이 빌립보는 4대 주요 도시 중에 하나가 될 만큼 굉장히 인구수가 많고 사람이 많고 발달된 도시였어요. 그래서 로마 제국에서는 이 빌립보를 이 대표 거점 도시로 지역을 삼아서 이 빌립보에 많은 인구수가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예수님을 이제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거든요. 근데 나는 사이비 이단인 줄 알았던 거야. 신천지 이단인 줄 알았는데 이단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라는 걸 발견하고 예수를 꼭 전해야겠다고 해서 전한 도시 중에 하나가 이 빌립보였어요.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중에 우리 간단하게만 복습해보면 자세하게 나눌게요. 사도행전에 보면 3차 전도여행이 나오는데 369, 369 기억나요? 그래서 1차 전도여행은 몇 장에 나온다고 했죠? 해나야?
3,
아, 고마워요. 2차 전도여행은 좀 크게 말해주세요. 저기 녹음되게.
16,
16장. 그래서 3차 전도여행은 19장이죠.
19장.
369, 369 이렇게 사도행전 13장 피면 1차 전도여행 나오고 16장 피면은 2차 전도여행. 참 쉽죠, 외우기. 369, 369, 3차 전도여행은 19장부터 나오는데 이 빌립보를 바로 개척하는 순간, 원래 교회가 없었다가 사도 바울이 처음 개척한 게 바로 이 2차 전도여행 첫 번째가 바로 빌립보에 갔었어요. 여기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사도 바울과 실라와 이제 디모데가 합류해서 따라다라다라 성령이 이 아시아 에베소에 전도하러 가려고 했는데도 막으셨고 이 무시아로 가려고 했는데도 막으시고 성령님께서 드로아로 이렇게 모르세요. 사도 바울 이쪽으로 오게끔. 그래서 가게 하신 곳이 바로 이 빌립보입니다. 그 정도로 중요했던 이 도시예요. 근데 이 빌립보 청년부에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
이 빌립보 청년부에 대적하는 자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여기 있어요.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 여기는 이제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의 수도인 이 로마에 AD 60년에서 62년경에 사도 바울이 이 감옥에 갇혀 있어요. 오, 이거 펜 잘 안 나오니까 이거 해야죠. 잘 보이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 이 AD 60년에서 62년경에 갇혀 있는데 이때 빌립보 도시로 썼던 편지가 빌립보서예요. 이게 바로 오늘 빌립보서의 정체입니다. 오,
이거 보고 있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자, 이것이 바로 빌립보서예요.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쓴 동기가 있을 텐데 그 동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립보서를 기록한 동기는 사도 바울이 첫 번째 한번 적어볼까요? 1번. 대준이가 저한테 편지를 쓴 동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1번이 뭐냐? 선교 헌금에 대한 감사. 헌금에 대한 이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에 나와 있어요. 이게 첫 번째 기록 동기고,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보내준 헌금에 대해서 감사하고 사도 바울이 자신이 처한 상황을 알리면서 내가 감옥에 투옥된 이것이 오히려 너희들이 슬퍼하고 걱정해야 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이 감옥에 갇힌 것이 복음 전파하는 일에 진전이 되었다. 오히려 슬퍼하지 말고 기뻐해라. 그리고 심지어 나도 감옥에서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감사와 기쁨이 너무나 넘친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빌립보 교인들의 근심을 없애고자 했어요. 이 빌립보 교인 청년들의 근심을 없애고자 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반증으로 뭐야? 빌립보 교회 지금 청년들이 이 상황 가운데 감옥에 있을 때 근심하고 있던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는 일로 인해서. 근데 그것에 대해서 근심하지 말아라 라고 쓴 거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에바브로디도가 귀환하고 디모데를 이제 파송하는 이유를 설명한 거죠. 이제 에바브로 디도가 다시 돌아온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 디모데, 사도 바울의 제자 두 명. 우리 지금 성화자매 제자 있죠, 두 명. 제자 누구 있죠? 모이코스 제자 없나요?
모이코스 제자 훈련 제자.
제자 훈련 제자 누구 있어요?
이지우, 김유진.
지욱이랑 유진이 딱 두 명이잖아요. 사도 바울은 두 명 있었어. 디모데랑 디도. 근데 사도 바울이 아들이라고 했던 이 두 명의 사람 중에 디모데를 이 로마 감옥에 있기 전에 이미 디모데를 이제 파송하는 거야. 근데 이제 파송하는 이유를 이 빌립보서 편지에다가 설명을 해요. 그리고 디모데를 파송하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교회 안에 지금 빌립보 교회 청년부 안에 분열이 있었어요. 분열과 그다음에 분쟁이 일어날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썼습니다. 이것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 빌립보서 1장 27절 그리고 2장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11절까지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이제 우리 보게 될 텐데 우리 청년부 사역 하잖아요. 이제 청년부 회장이시기도 하고 저도 이제 일을 하고 있고 한데 우리가 청년들 안에서 누가 누구에 관해서 막 이제 도전하고 이야기할 때 어떤 태도와 자세로 우리가 권면을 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훈계를 하고 리더가 제자를 양육할 때 어떤 자세와 태도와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권면을 해야 하는지를 잘 담아놓은 책이 또 이 빌립보서 서신서예요. 사도 바울이 그걸 너무 잘 정리해놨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 이단이 있었어요. 이단. 대적하는 자들. 뭐냐면 바로 유대 율법주의 이단이 있었어요. 유대 율법주의. 그리고 또 어떤 이단이 있었냐면 육체적 관능주의. 이거 좀 말이 어려운데 일단 적어보세요. 육체적 관능주의의 이단이 있었어요. 이걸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유대 율법주의 이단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은 우리 교회 생활 하는데도 계속 무슨 일만 하면 갑자기 막 말씀, 우리가 정한 이 말씀이 아니라 우리 뭐 영은교회만의 그거 있잖아. 응?
임원 회칙, 규율 같은 거, 원리 원칙을 너무 따지는 사람들을 바로 율법주의라고 해요. 모세오경의 613가지 율법들을 굉장히 지키는데 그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더 알게 하고 올바로 믿게 하기 위해서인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이 알려주신 말씀보다도 장로들이 세운 전통과 원리 원칙이 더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 율법주의들인 거야. 대표적인 예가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는 거야. 할례가 없으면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거야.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 육체적 관능주의는 뭐냐면 굉장히 육체적으로 막 금욕, 극단적으로 막 이렇게 금욕하게 하는 거야. 금욕주의들. 그럼 막 먹어야 될 거 먹지 말아야 될 것 이런 이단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이단들을 경계하고 이단들을 잘 이제 분별하고 경계하기 위해서 이 서신서를 썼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이러한 네 가지의 여러 가지 내용들이 대준이가 저에게 쓴 편지에 잘 나와 있다는 거죠. 네, 이걸 이제 기본적으로 다 적으셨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것은 빌립보서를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틀을 잘 만들었고 직접 이제 더 구체적으로 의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영상 끊어볼까요?
네.
이거 파일을 이거 용량을 줄이기 위해서.